샬롬, 골로새서 4장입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어서 아가페 쉬운 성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된 자들은 종들에게 공정하게 대하며 좋은 것으로 베푸십시오. 여러분 역시 하늘에 계신 주인을 섬기는 자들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십시오. 기도할 때마다 감사를 드리십시오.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나는 말씀을 전하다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확실하고 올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할 때는 지혜롭게 행동하십시오. 기회를 최대한 잘 사용하십시오. 말할 때도 친절하고 분별력이 넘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러면 어느 누구에든지 적절한 대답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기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사랑하는 형제이며 신실한 일꾼입니다. 그가 우리의 형편을 상세히 알려줄 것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 소식을 듣고 격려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동료 오네시모도 함께 보냅니다. 오네시모 역시 우리가 사랑하는 신실한 형제입니다. 그들 둘 다 여러분에게 이곳 사정에 대해 자세히 말해줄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있는 아리스다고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바나바의 사촌 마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전에도 당부했듯이 마가가 그곳으로 가게 되면 그를 따뜻하게 맞아 주십시오. 유스도라고 하는 예수 역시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유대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곳에서 나와 함께 일하는 자들은 이 사람들 뿐입니다. 이들은 내게 참으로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여러분의 동료인 에바브라도 여러분에게 인사합니다. 그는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해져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잘 알 수 있도록 여러분을 위해 늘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가 여러분을 위해서 또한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눔바와 그녀 집에 모이는 교회 사람들에게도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이 편지를 다 읽고 난 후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읽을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또한 내가 라오디게아에 보내는 편지도 여러분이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킵보에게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충실히 잘하라고 전해주십시오. 나 바울은 여러분에게 나의 친필로 이렇게 문안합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골로새서 4장의 단락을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뉘어 볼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단락은 4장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4장 7절부터 18절 끝까지인데, 바울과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들의 안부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함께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 2절에서 2절 3절에서 바울이 왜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 골로새서 편지를 썼는지에 대해서 그 내용이 정확히 나와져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고, 그리고 바울이 이 전도를 하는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그리고 골로새 교인들도 이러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되기를 그렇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4장에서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이해가 좀 부족했던 부분을 묵상해 보았는데, 4장 5절에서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라는 부분입니다. 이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아끼라는 말인 거는 같은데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 생각해 보았을 때 사도 바울은 버려지는 소중한 모든 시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유인 시간의 청지기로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지혜롭고 건설적으로 사용하고 예배와 주를 위한 봉사에 사용해서 우리가 시간의 선한 청지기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를 통해서 이러한 시간도 아껴서 잘 나누어서 사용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이야기하면 구약과 신약 전체에서 하나님께서는 게으름을 비난하시고 있는데 예를 들어 잠언에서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않는 덕스러운 여성이라는 표현을 또 하고 있는데 부지런한 여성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에스겔에서는 소돔이 몰락한 이유가 자만, 폭음, 게으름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포도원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간을 가치 있는 곳에 쓰기를 그렇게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 청지기로서의 시간을 아끼고 세월을 아끼라는 것, 그리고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는 것, 시간을 잘 나누어서 시간의 십일조를 드리고 그리고 게으르지 않고 나태하지 않는 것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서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이 직분이 어떤 것일지에 대해서 또 참고 문헌을 보니 아마도 골로새의 목사 혹은 집사였을 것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이 아킵보를 목사 혹은 집사로서 직분을 주었을 때 그것을 또 잘 수행하라고 그렇게 바울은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조 구절은 골로새서 4장 2절을 선택하였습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은 지속적으로 기도에 자신을 드려라, 주의를 기울이고 깨어있으며 감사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시고 인내를 키우며 기도할 능력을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라. 기도란 하나님과의 놀랍고 신나는 여행임을 기억하라. 이러한 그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 골로새서 4장 2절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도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골로새서 2장 7절에서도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리고 빌립보서 4장 6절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중심 사상은 하나님께 감사와 기도로 아뢰는 삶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2장 17절에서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바울이 주님을 만나는 그 때에도 기도할 때 주님을 만나는 그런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 24절에서도 보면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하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기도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기도의 은혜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참조 구절을 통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적용해야 될 부분은 첫 번째는 기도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와 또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이제는 조금 더 확장하여서 가까운 이웃 혹은 제가 잘은 모르지만 또 도와줘야 되겠다 마음이 쓰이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그러한 기도도 조금 더 확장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통하여 제 삶의 영역들이 조금 더 넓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또 인도하실 것을 또한 믿습니다. 샬롬.